최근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가수 황영웅 A 콘서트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공유한 선배 가수 서도는 그의 팬 커뮤니티에 큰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서도는 황영웅 콘서트에 일반 관객이 아닌 유명한 아티스트로서 참여했고, 그의 참여는 많은 이들에게 새롭고 놀라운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콘서트에서 서도는 팬들과 함께하는 모습으로 그의 참여가 단순한 관람이 아니라 진정한 팬으로서의 경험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11월 초에 열린 황영웅 서울 콘서트에서의 인상적 순간들에 대해 관객들과 소통하며 그의 감동적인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콘서트에서 서도는 팬덤의 특별한 복장을 입고 진정한 팬의 모습으로 나이트 스틱을 들고 콘서트를 즐겼습니다. 그의 참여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으며 연예 아티스트들 간의 특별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콘서트가 끝난 후 서도는 황영웅에게 인사를 전하고 싶었지만 보안 요원에 의해 입장을 막혔습니다. 이때 들리는 바에 따르면 황영웅은 그 공연에서의 열정과 감정으로 인해 혈압이 높아져서 기운을 잃은 상태였고 의료진에 의해 세심하게 돌봐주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서도는 황영웅을 만날 수 없었고 실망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다음날 황영웅이 서도에게 연락해 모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대화 중에 황영웅은 자신의 건강 상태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날 밤 서도를 만날 수 없었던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 대화를 통해 서도는 황영웅의 경력 뒤에 숨겨진 측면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고 황영웅의 건강에 대해 진심으로 걱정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황영웅이 공연에 많은 노력과 감정을 쏟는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큰 걱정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가수로서의 압박감과 건강을 보호할 필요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서도의 이러한 경험은 팬들과의 연결을 강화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콘서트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공유하며 팬들로부터 많은 응원과 격려를 받았습니다. 이를 통해 서도는 팬들과 감정과 열정을 나누며 팬 커뮤니티를 더욱 강화했습니다.